아무리 그래도 봄이 오면, 아무리 그래도 봄이 오면 하동을 갈 수 있을 거야. 최참판댁 평야로 난 들판 길을 지나서 섬진강나루 바로 거기 흰 모래톱이 쓸려와 배전을 치는 광양의 말이야. 아무리 그래도 봄이 오면 전염병처럼 흩어지는 매화꽃 흐드러진 길을 걸을 수 있을 거야. 쌍개사길을 분분히 날리는 지난 시간의 봄을 다시 재현할 수 있을 거야. 친한 사람, 그 친한 사람과 말없이 걸으며 사그라들기 바라는 거리두기도 잊으면서 말이야. 모두가 근근히 어깨를 부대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쓸쓸히 돌아서는 사람들이 없이 화개장터에서 소매끝 퉁치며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. 그러니 기다리지 말고 부지런히 내려가고 올라오고 아이들의 타박거리는 아스팔트 길을 깨끗이 해야지. 만날 수 있게 기도해야지.